제일 만족했던 서비스가 뭐예요? 아 진짜? 야, 이거 내가 야, 이걸로 욕하지 말라니까. 내가 이거 빡친다니까 진짜로. 자기소개를 한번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집을 나와서 하숙 삼 년, 기숙사 일 년, 부산에서 자취 오 년, 서울에서 자취 오 년, 총 나 혼자 산다를 십사 년 <laughs> 뽀미라고 합니다.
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거 멘트를 준비하셨구나. 네, 그래서 네, 지금 되게 신기한 곳에 와서 진짜 놀라실 거예요. <laughs> 이건 다 단언컨대 이게 집이라고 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왜 여기에 살고 계신 거예요? 왜 상도동이에요?
이게 딱 마감이 깔끔한 신축형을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일억 사천이면 와, 되게 싸게 나왔다 해가지고 그, 거기를 갔던 거죠.
음.
네.
음. 여기가 그러면은 일억 사천 아니고 여기는 좀 이억 구천?
여기는 이억 구천.
성공하셨네.
아, 아니, 은행, 은행이 더 많이 빌려준 거죠. <laughs>
<laughs> 일단은 거의 신축인 것 같던데 제가 들어올 때 보니까.
네, 저 첫 입주예요, 이렇게.
너무 좋다.
<laughs>
파티룸에서 굉장히 좋은 곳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러면은 다 해서 몇 평이에요?
계약서상에는 십 평대라고 돼 있는데 그것보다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더라고요.
십 평? 대? 어.
제가 똑같은 성향이거든요. 요리는 좋아하는데 청소를 엄청 싫어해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저도 청소 서비스를 애용하는 사람으로서 미소도 써보고 청소연구소도 써보고 대리주부 다 써봤어요.
음. 네, 네, 당신의 집 사도 있고.
<laughs> 그 정도로 청소를 싫어해서 파티를 열면 아, 청소를 해야 되네? 이게 제일 먼저 떠오르거든요.
아, 그쵸, 그쵸.
모임 열기 두 시간 전부터 아, 청소하면서 내가 왜 그랬지? 이러면서 후회를 하다가 막상 또 모임을 열면 또 재밌게 놀고 이렇게.
<laughs> 네. 아, 그쵸. 청소 서비스를 그렇게 써보셨잖아요.
네.
제일 만족했던 서비스가 뭐예요?
저 처음에 미소 썼다고 했잖아요. 미소 저도 당했어요.
아, 진짜? 야, 이거 내가, 야, 이걸로 욕하지 말라니까. 내가 이거 빡친다니까, 진짜로.
저는 뭘 당했냐면 자기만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죠.
저는 설거지 빨래가 싫어서 청소 서비스를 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바닥 안 닦고 이렇게 해도 설거지랑 빨래만 완벽하면 저는 만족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네네. 음.
집을 왔는데 바닥에 매실주가 흥건히 젖은 거예요. 너무 이제 화가 나서 항의를 하고 멤버십을 해지했는데 미소 광고가 딱 뜨는 거예요. 아, 그때 잊어버린 게 다시 생각이 나서 댓글에 증거 영상, 증거 사진이랑 막 댓글을 막 이렇게 올렸어요.
아, 되지. 네. 네.
그 뒤로부터 광고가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음.
<laughs> 요즘엔 대리주부를 쓰고 있어요. 대리주부는 세 시간에 삼만 구천 원이거든요.
음, 더 저렴하구나.
근데 옛날 사람이 다른데 최근에 하신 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도착할 때부터 인증샷을 다 남기더라고요.
어.
냉장고를 좀 정리를 하고 싶어서 너무 다 풀로 차 있어서 제가 꺼내놓은 건 좀 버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그거 말고도 좀 센스 있게 좀 유통기한이 지났다거나 이런 거를 이 사진 딱 찍어서 이거 버려도 될까요?
음. 음. 음, 버릴까요?
이렇게 소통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아, 그 돈?
아무 말 없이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보다 한번 물어보고 하는 게 되게 만족했어요.
아, 그쵸, 그쵸.
음.
아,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식품회사에서 회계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회사에 있는 사람들은 저의 바깥 일을 상상을 못하고 제 바깥 일을 본 사람들은 제 회사의 모습을 상상을 못해요.
멋있어. 아, 아, 쉽게 말하면 본캐가 있고 부캐가 있고.
<laughs> 네.
아, 그러면은 회사 명이 나와도 되는 거죠?
네.
아, 네.
에, 나중에 혜택, 혜택 광고 한번 해주세요. 마케팅팀 보면은 와! 이럴 수도 있잖아요.
허니버터칩으로 유명해진.
아, 네, 혜택.
<laughs> 네, 하여튼.
그러면은 지금 빨리 한번 집을 한번 찍어볼까요?
웬만한 철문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걸 우산꽂이나 이렇게 걸어둘 수가 있어서 이게 끄딱 붙일 수 있어요.
아, 좋다. 오, 아, 밑에 이렇게 두 개 설치하신 거구나, 이렇게.
네네. 이게 세트예요.
아, 오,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해갖고 뭐 차키라던가 지갑 같은 거 넣어놓으면은.
네네네. 그래서 나갈 때 그냥 바로 탁 하면 되니까.
오, 좋다. 오, 이거 진짜 꿀팁이네요.
이거 수거함을 이제 나갈 때 이제 편하려고 여기 아예 빼놨는데, 네, 귀찮으니까 손 묻기 싫어서 누르고 누르고 하는 거.
현관이? 아, 우와, 이렇게, 세- 이렇게 돼 있구나. 예, 예. 오, 이거 좋다. 제품 이름이 뭐예요?
이건 산지가 좀 돼가지고 네, 검색을 잘 해보세요.
잘 기억이 안 나시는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손님이 많이 오니까 실내화 거리가 있는 거고, 저는 이 집이 좋은 게 신발장이 끝까지 없고 밑에 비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밑에다 넣을 수 있더라고요.
아, 실내화 이제 걸고 있고. 네. 아, 어, 여기 열면 이제 다 신발 같은 거 있는.
여기 다 신발이고 여기는 도구 같은 거 있는데 최근에 산 게 이거거든요.
어,
클리너?
강력한 신발 클리너?
근데 그냥 광고 보고 그냥 샀는데 이렇게 하나씩 돼 있어요.
빼갖고 이제 신발.
네, 흰 운동화 이런 거 세척하기 자취생들 힘드니까 이거 네.
아, 물티슈 같은 느낌이구나.
근데 이게 돌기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음.
아, 잘 닦이는. 오, 신기하다. 아, 여기가 바로 화장실이군요.
네, 그리고 이거 투룸일 때 써가지고 사람들이 화장실 어디예요?
왼쪽에.
막 이렇게 해서 문을 다 열어볼 수는 없으니까 그 표시한다고 이렇게 샀거든요.
아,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그래서 흰색은 공용 이 들어갈 수 있다. 검은색은 들어가지 마라. 라는 <laughs> 암묵적인 <laughs> 의미로.
아, 또 그런 게, 아, 또 아무개 그게 또 있구나. 잠깐 열어봐도 될까요?
네.
오. 와. 아니, 화장실이 엄청 넓다.
깊죠?
응.
깊어가지고 여기까지 물이 안 튀어요. 아무리 샤워를 해도.
아, 좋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막 여기다 노트북 놔두고, 근데 그렇게 해도 노트북에 영향이 없어요.
아, 노래 틀고. 어. 어, 오, 야. 역시 신축이 최고야. 저거 뭐예요?
<laughs> 뭐야?
이거? 노란색?
아, 이 얼굴 이렇게 클렌저 같은 거?
아, 그래요?
이게 바람을 이렇게 넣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볼하면 약간 클렌.
아, 얼굴. 아. 오, 신기하다.
그리고 이거 이런 것도 꿀, 꿀팁인데 이거 붙인 거거든요. 이게 붙여가지고 걸 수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오, 좋다. 드레스룸인 거죠?
네, 옷방인데 친구가 불면증 있다고 하니까 이걸 선, 생일 선물로 주더라고요.
따란딴딴.
제가 패션에 관심이 없는데 옷은 잘 못 버려요.
네. 아. <laughs> 아, 거의 한 스무 살 때부터 입던 옷들이 계속 아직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옷이 많아요. <laughs> 네. 그 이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음.
제가 혼자서 커튼 설치하기가 힘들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 안뚜루고리 버전 같은 거라고 해가지고 이게 버전이 한 네 가지가 있어요.
안뚜로구리 버전. 네네.
이거는 여기에다가 고정만 시키면 이제 행거 보면 여기다 딱 꽂으면 되는 거라서 저 여기 바로 남의 집 옥상이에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옆에 거주하시는 분들 가끔 담배 피시거든요.
어, 인사해요? <laughs> 인사는 안 해요?
<laughs> 갈아입는 데잖아요.
아, 아, 그래서 이거 좀 해놓으신 거구나.
부담스러워서.
여기가 이제 거실 겸 주방인 거죠?
네.
<coughs>
활동하는 공간이 오픈 키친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소통하면서 약간 심야 식당 느낌으로 그러고 싶어서 무조건 거실과 주방이 합쳐진 공간을 좋아해요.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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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일단은 집안이 꽉 차 있어.
어수선. <laughs>
그리고 저 너무 이거 일단, 일단 얘 너무 궁금해요. 얘 음식물 처리기잖아요.
아, 이거 영상에서 봤어요. 그래서 막 구입해서 한다고 했는데 비싸서 못 샀다고.
네, 음식물 처리기. 아, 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 샀어요.
<laughs> 저는 장기 렌탈로 해서 월 이만 원대 나가거든요.
비싸갖고. 이거 어때요? 이거 그거잖아요. 아, 예.
근데 저는 엄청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얘가 열면은 뭐 얘가 갈아서 쓰는 건가?
흙처럼 돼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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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흙을 그냥 버리는 거죠. 쓰는구나.
무조건 그냥 버리는 쪽으로.
아, 되게 만족하시는가 봐요.
저는 진짜 만족을 하죠.
아, 그리고 여기 이 뭐야 이거?
냄새가 안 나니까 일단. 이거 백종원 양념통이라고 유명한데 요리할 때 좀 대량을 많이 쓰니까 이렇게.
아, 네네네. 아, 너무 편하겠다 이거.
이것도 꿀- 꿀템인데 제가 초보자 요리 교실을 하니까 여기 눈금이 다 있거든요, 도마에.
음. 어? 저 볼래요.
센치나 이런 게 다 있어요. 크기나 이렇게 이렇게 빗금이나, 그리고 이 뒤에는 이제 스텐으로 돼 있어서 김치나 뭐 고기 썰 때 되게 편하거든요.
아, 우와. 와, 쟤는 이름이 뭔가요?
물건을 너무 많이 사니까 사는 순간 까먹어요.
아, 잘 기억 안 나구나. 네. 아, 일단은 주방이 거의 요리사 느낌의 주방이에요.
<laughs>
아니, 뭐 없는 게 없어.
일단 여기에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이 있어서 조리대용으로 쓰는데 <laughs>
아, 이거, 이거. 네, 네네. 보통 이거 식탁으로 쓰거든. <laughs> 네, 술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되게.
아니, 저 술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또? 뭐야?
술을 안 좋아, 술자리를 좋아해요.
무슨 반전이야?
<laughs> 이렇게 붙이려고 했는데 근데 이거 찐득찐득한 걸 이제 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잘 떼야 되는지를.
아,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잘 떼야 되는지는 댓글로 이제 누군가가 설명해 주실 겁니다.
<laughs> 네. <laughs> 팁 좀.
<laughs> 네. 너무 만족하는 향신료들이 있어요?
좀 자주 쓰는 거는 파프리카 가루 같은 거, 그리고 red pepper, crushed red pepper 이런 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어, 이거 요즘 엄청 많이 쓰더라. 파프리카 가루. 음. 네네. 음.
그리고 또 양식 파스타 이런 거 좋아하시는 페페론치노 뭐 기본으로.
아. 저는 얘도 너무 신기해요.
이거 살균이 되는 거.
얘는 살균이 되는 도마 세트.
네. 최근에 바꿨거든요, 도마를. 도마를 바꾸면서 약간 현금 도마를 사고 싶은데 하다가 이렇게 특가로 나왔길래 그냥 샀어.
어... 얼마예요?
기억.
아, 다 기억은 안 나시는구나.
<laughs>
냉장고가 너무 기대된다. 열면은, 야,
여기도 그 소스가 있는데 제가 <laughs> 제가 이건 엔초비.
백종원이네 거의. <laughs> 백종원이네 집이? 와, 와, 진짜 없는 게 없구나.
트러플, 이것도 트러플. 올리브. 뭐 이거 카야잼.
야.
이게 완전 꿀템. 제가 정리를 잘 못하는데 반찬이 딱 수납처럼 이렇게 딱.
예. 오, 탁탁탁 들어가는구나.
네. 그래서 이거 딱 세팅해 놓으면 이거 반찬통만 넣으면 탁탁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더라고.
어. 와.
이거를 샀어요, 선반을.
아, 네네네.
이게 조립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조립하다 진짜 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
어. 근데 이거 힘들 것 같은데, 혼자 하기.
네, 너무 힘든 거예요. 망치를 이렇게 막 두드려야 되는데 혼자서 이거 수평 맞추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음. 정말 대단한 maximalist시네요.
<laughs> 맞아.
와, 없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요거트 제조기, 계란, 계란 그거 막 이거 광고 <laughs> 이거 써보지도 않았어요.
<laughs> 저게 왜 있어, 이씨. 아, 맞아, 내가 광고하는 거.
사놓고 <laughs> 사놓고 뭐 <laughs> 나중에 쓸 일 있겠지?
<laughs> 아, 아.
이러면서. 이거 진짜 좀 괜찮아요.
이게 뭐예요?
찜기예요, 찜기.
찜기?
스마트 찜기인데 이렇게 딱 펼쳐서
그냥 위에 올린 다음에 찌면 돼요? 와.
그 용기가 있어요. 네. 여기 식품이거든요.
이 집은? 어, 이거 너무 참신하고 너무 좋던데? 막 이런 거 있어요? 면류 중에.
밖에서 먹는 느낌을 내고 싶다면 보노 크림 스프 이거를 쓰고 <laughs> 이게 한 약간 라면 스프 넣듯이 <laughs> 제일 네, 여- 이게 확장형이라서 이렇게
오, 아. 필살기구나, 진짜. 여기가 이제 파티를 하는 이제 공간이겠군요. 네. 어. 아, 그러면은 이제 딱 한 거의 한 여섯 명, 여덟 명까지 앉을 수가 있겠다.
근데 이게 좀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근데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음.
왜냐면 공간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이걸 음료용으로 쓰려고 샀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냉장고부터 좀 볼까요? 네네. 네네네.
샀는데 지금은 이제 저게 생기면서 이거를 이제 팔려고 했는데 안 팔려가지고 계속, 계속 그냥 여분으로 쓰고 있어요.
음, <laughs> 이게 집에 있는 게 다 너무. 아, 그래요? 음, 이건 얼마예요? 이런 거는?
한 이십만 원대 했어가지고 당근마켓 십만 원으로 올렸는데 아무도 안 사가더라고요.
이십만 원? 아. 아, 그래요? 이거 열어봐도 될까요?
네. 제가 이걸 풀로 예쁘게 하고 싶은데 밑에가 또 소스가 있어요.
<coughs> 네. <laughs>
그래서 이게 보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붙, 붙여, 붙여놓은 거예요.
진짜 어디에나 있다, 소스가.
캔은요, 병은요, 잔.
아, 장난 아니다. 그게.
여기 와인셀러 밑 조그맣게 있고.
와, 와인, 야, 씨.
그러니까 지금 안 뜯은 술이 너무 많아가지고 더 이상 넣을 데가 없어요.
어, 그니까요. 넣을 데가 없네. 빨리 비워야겠네.
네. 네, 버려요.
아, 이렇게 얼음이 만들어진 거구나. 제빙기는 얼마예요? 산지, 예.
기억이 안 나는데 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어.
물을 그냥 그대로 부으면 되거든요. 근데 세척할 때가 좀 귀찮아요.
음. 여기는 인테리어 룸으로 되게, 예, 보드게임을, 네.
보드게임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원래 저는 동아리를 들어가지고 원래 보드카페를 가거든요.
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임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씩 사다가 최근에 이렇게 모은 게 한 백오십만 원 썼어요.
음.
보드게임 사는데.
와.
이 뒤에는 제가 자취를 시작하면서 이밥차를 구독했거든요.
아.
한, 한 삼천 원 정도 하네요. 그냥 자취생들이 쓰기 되게 간단한 요리들.
봐도 되구나. 아. 오, 좋다.
음. 그래서 여기 나만의 서점 느낌으로 이렇게 이랑 네, 단점은 지지대가 없어서 벽에 기대놔요.
그리고, 음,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아.
방명록 모아놓은 거.
아.
제가 손글씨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아, 이 책 되게 예쁘지 않아요?
어.
이거 제가 직접 쓴 거예요.
어, 아니, 그거를 자랑하고 싶었구나. 아니, 이때까지 빌드업이었네.
그 중에 하나가 작가를 올해부터 하게 됐는데 에세이 쓴 거거든요.
오, 우와. 여, 열어봐도 될까요? 아, 그래요?
이거는 이거 자취남 드리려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요 뒤에 세 개도 구독자분들한테 나눠주시라고 여행 가서 애월 해변을 찍은 건데 이거를 보고 제가 그린 거예요, 직접.
어. <coughs> 음. 네. 아, 되게 다재다능하다, 사람이.
<laughs> 그래서 직접 그린 거를 해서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중에 한 분 추첨해서 이걸 선물로 드리려고.
아. 어. 내가 남겨도 되나, 후기?
네. 지금 남긴 사람이 일도 없어가지고 일단 남기면 확률이 엄청 커져요.
<laughs> 아, 그래요?
이게 꿀팁 중에 하나인데 커튼 조명이 있더라고요.
어, 커튼 조명?
그래서 커, 네, 이걸 걸은 거예요. 다 커튼 레일에다가.
음.
선이 꽤 길어서 이걸 병에다 다 담았어요.
아, 우와, 이거 인테리어 완전 꿀팁이다.
그래서 불을 살짝 켜면 약간 크리스마스 <laughs> 분위기 내려고.
어, 진짜 크리스마스다.
네.
안방 어떻게 생겼지 너무 궁금하다. 따라라란딴. 아, 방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 불 켜도 될까요?
네. 그래서 이거 꺼놓은 이유가 미니빔을 되게 잘 애용하고 있어서 그걸 보여주려고 여기다 빔을 틀어놓은 거예요.
음. 아, 아, 빔이 여기 있어요? 어, 저 그럼 꺼도 될까요?
네.
슝. 어.
이거 싼 거여가지고 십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네.
십만 원대. 그래서 이거 수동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아, 얘는 진짜 미니빔이다.
네. 딱 여기 이렇게 누워서 딱 보기 좋은 크기예요.
어. 음.
노래 부르는 거 봐가지고
<laughs> 이거 스치풀이잖아.
이렇게 하면 완전 노래방이에요.
음. 됐다. 어, 그러면은 이제 영상 마무리 겸 뭔가 홈파티 광고?
홈파티?
<laughs>
여기 홈파티 컨셉이 여러 가지인데 주로 하는 게 심야 식당을 되게 좋아해서 내가 먹고 싶은 힐링 푸드를 쓰면 그 쓰는 거를 내가 안 먹어봤더라도 재현을 다 해드려요.
음. 아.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파티에 있으니까 만약 열 명이 맞잖아요.
음.
그럼 열 가지를 다 다른 걸 썼어요. 그러면 열 가지 요리가 나와요.
음. 어떻게 검색해야지 나와요? 본인이?
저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뽀미 점 쿡 이렇게 검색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밴드도 있고 막 해서 뽀미라고 다 검색을 하면 뭐 프립이라던가 어디던가 해서 뽀미라고 검색하면 네, 나와요.
음, 어, 네, 그럼 그거, 네. 네. 네네. 음. 아, 나오는, 아, 알겠습니다.
여기 꼭 오면 제가 옥상 야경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어, 예.
네.
아휴, 또 이렇게 또 한상 차려주셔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진짜 안 해주셔도 돼요. 그럼 지금까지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이었습니다.